그 여러분들 프로필 보내주신 거 제가 다 잘 봤어요. 너무 좋은 종이로 예쁜 얼굴들 잘 봤는데, 어, 그 연기 처음 시작하실 때 그 솔직하게 연기해라, 자기 걸로 연기해라는 말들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왜 프로필 사진들이 다 자기 게 아니면 어떡해요? 네? 어떡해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캐스팅을 할 수 있겠어요? 그 드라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예쁠 수가 없어요. 모두가 김태리가 되실 수 없다고요. 다 돌잔치 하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부모님들의 소중한 보물들인데 왜 자꾸 이렇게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리고 연기 클립은 무조건 엠피포 파일로 보내달라고 두 번 정도 강조를 했던 것 같은데 왜 엠오브이 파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 왜 이름들은 또 왜 안 쓰시는 거예요? 연기 클립에. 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 열정 때문에 어떻게든 여러분들 뽑겠다고 제가 지금 어떻게든 지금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있겠어요? 하, 죄송해요. 제가 옛날에 연기할 때가 생각이 나가지고. 자, 그러면 준비해 오신 자유연기들 좀 보고 시작을 할게요.